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 일 법무법인 한중 국제법무팀입니다. 지난번에도 여러 차례 말씀드렸듯이 이제 한국무역협회 어, 키타에 있는 그 트레이드 프로라는 프로그램에서 어, 무역 관련된 국제계약 자문을 어, 법무법인 한중 국제법무팀의 인원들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 변호사 두 분이 이제 자문위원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때 이제 무역 용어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무역 거래를 할 때 어, 독소 조항, 어, 계약서에 우리한테 불리할 수 있는 조항이 무엇이 있을까? 그러니까 결국 구매자 입장에서, 수입자 입장에서 가장 신경 써야 되는 용어들 어, 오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irm Order라고 하는 것과 이제 Purchase Order 또는 Purchase Commitment 관련된 용어를, 무역 용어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제계약, 특히 무역 거래를 할 때 계약 체결 전에 살펴봐야 할 조항들은 뭐 여러 개가 있겠죠. 그 여러 개 중에 이제 독소 조항이라고 이제 우리한테 불리할 수 있는 조항이 무엇일까? 보통 법률 자문을 맡기거나 이제 전문가한테 이제 계약서를 검토해 주세요라고 합니다. 그래서 무역협회 사이트를, 뭐 웹사이트를 보면 무역협회 사이트에 이제 트레이드 프로라고 하는 서비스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쪽에 이제 무역 거래를 하시는 사업자나 기업들이 이제 상담 신청을 하면 전문가가 이제 계약서 검토를 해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전화 상담, 화상 상담, 이제 채팅 상담 등등 이제 이십 분씩 어, 시간을 이제 할애를 해서 상담을 하고 있는데, 결국 이제 무역 거래 계약, 계약 체결 전에 살펴봐야 할 조항들은 이제 화면에 나와 있듯이 이제 물품 거래든 서비스 거래든 모든 계약에는 계약서가 존재를 합니다. 만약에 계약서가 없다, 그럼 구두 계약도 계약서가 될 수가 있고, 계약서가 없다면 이제 거기에 이제 상응하는 여러 가지 상황이라든가 아니면 계약서처럼 이제 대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purchase order라든가 firm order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자료들이, 선적 서류들, 이런 자료들이 이제 계약 성립이라는 어, 내용으로 어, 판별을 받을 수 있, 있는 그런 내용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발생하는 계약 성립 이후 발생하는 문제나 분쟁의 해결은 계약서에 명시되어 있는 조항들을 따져보는 게 우선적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당연히 이제 우리가 어떻게 계약을 했는지 찾아보겠죠. 이 계약서가 어떻게 되었는지. 중요 조항들은 이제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이제 계약 체결할 때 뭐 저쪽 계약서는 이렇게 써져 있는데 왜 우리는 우리 계약서는 다릅니까? 당연히 case by case고 계약의 내용, 당사자들 간의 어떤 의사결정에 따라서 어, 계약서는 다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든 계약 체결 시에 어, 본인 또는 당사자, 이제 우리 측에 절대적으로 불리하게 잘 작용할 수 있는 거를 독소 조항이라고 하는데, 그 독소 조항을 검토해 보고 어, 아주 짚어내는 게 이제 계약서 검토할 때 가장 우선시 돼야 되는 게 이제 독소 조항을 짚어내는 겁니다. 그 내용을 이제 전문가랑 꼭 상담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기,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무역 거래를 할 때 purchase order라는 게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제 어, 인보이스를 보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purchase order, 어, 구매자가 어, 나 이만큼 물건을 구매하겠습니다라고 오더를 함, 하는 겁니다. 이제 무역 용어 중에 하나고 이제 무역 양식이기도 합니다. 이제 purchase order를 예를 들어 헝가리에 있는 어떤 물건을 사려고 했을 때 우리가 수입자가 되고 구입, 구매자가 되겠죠. 한국에 있는 업체가 그때 이제 purchase order를 발행을 해서 헝가리에 있는 그 무역 거래 업체가 물건을 이 purchase order에 따라서 보내줄 수 있는 그런 형태가 이제 purchase order의 어떤 역할이라고 볼 수 있는데, 만약에 이제 계약서를 어, 작업을 안 하고 계약서 체결을 안 하고 purchase order만으로도 물건을 주고받고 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제 purchase order의 내용과 선적 서류, 실제로 물품이 어떻게 어, 몇 개 수량을 얼마의 대금을 가지고 어, 수입을 했는지 등등을 가지고 이제 계약서라고 어, 우리가 이제 가정 전제를 하고 이제 계약 분쟁에 검토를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약서가 상- 존재하지 않은 경우는 purchase order 이런 이제 무역 양식이 굉장히 중요한 어, 계약서를 어, 검토할 수 있는, 계약 관계를 검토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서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purchase order는 수출자의 판매 의사에 대한 수입자의 확인 및 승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입하는 사람 또는 구매자, 구매자가 확인이나 승낙을 하는 경우 이제 purchase order를 발행합니다. 우리나라 말로 이제 구매 주문서라고도 하고 뭐 그대로 purchase order라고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업에서 물품을 구매하고자 하는 양의 물품만 기입한 주문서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양 당사자 간에 합의에 의해서 조율 또는 수정이 가능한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purchase order를 발행했어요. 그런데 이제 헝가리에 있는 업체가 예를 들어 어, 어, 나 우리 물건이 그만큼 없어. Purchase order 좀 수정해 줘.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purchase order가 꼭 이제 꼭 어, 최종적인 계약 양식은 아니다. 최종적인 약정이 아니다라는 게 이제 주요한 상황이라는 거. 하지만 이제 그 purchase order 이후에 실제로 선적이 선적 서류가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이제 물건이 배송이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purchase order 이게 최종적인 약정의 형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짚어내는 어, 것이 이제 계약 분쟁할 때 그런 내용을 검토하고 짚어내는 게 이제 법률 자문을 하거나 이제 변호사들이 어, 하는 그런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계약서 검토하는 단계도 법률 자문을 할 수 있지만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에스오에스를 이제 법률 자문 역을 맡은 사람들한테 이제 상담을 하고 이제 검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purchase order랑 좀 다르게 firm order라는 게 있습니다. Firm order는 결국은 이제 purchase order로 주고받거니 주고받거니 하면서 이제 수정을 할 수 있는 양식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firm order는 결국 이제 정해진 물건을 어, 구매자가 firm order라고 이제 아예 고정을 하는 겁니다. 이제 구매자 입장에서는 이 금액을 반드시 그 해당 어, 그 계약한 그 연도에 또는 이제 뭐 약정을 할 수 있겠죠. 그 기간을. 그 기간 안에 그, 그 firm order에 나와 있는 금액 또는 물량에 대한 어, 구매를 반드시 해야 되는, 그러니까 고정적인 오더라는 그런 뜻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키타 무역협회 실제 상담 사례를 좀 설명을 드려보면, 국내 기업이 이제 뭐 해외 기업, 뭐 아까도 헝가리를 예, 예를 들었으니까 헝가리에 있는 업체와 이제 독점 판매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물건을 수입하기로 영문 독점 판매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헝가리에 있는 그 물건을 뭐 예를 들어서 뭐 장난감이라고 해- 할게요. 헝가리에서 뭐 특수한 장난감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국내 업체가 어, 수입을 해서 독점으로 우리나라에 판매를 하려고 독점 판매 계약을 했다고 이제 가정을 해볼게요. 그때 이제 이 계약을 체결을 할 때 어, 헝가리 업체가 이제 좀 이렇게 굉장히 이제 꼼꼼하게 무슨 계약을 체결을 했느냐 하면 최소한 몇 개 물건 이상을 꼭 주문을 해야 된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이 년에 몇 개 이상은 꼭 주문을 해야 되고 해당 사항을 지키지 못할 시에는 독점 계약을 파기한다라는 그런 내용 어, 계약서에 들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약 실제로 어, 이런 비슷한 사례를 상담을 하는데 어, 이러한 계약서를 검토하지 못했던 이제 한국 수입 업체가 있었어요. 그래서 수입 업체가 일 년의 시간이 흐를 동안에 이 물건을 주문을 안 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경기도 어렵고 COVID 상황에서 뭐 장난감 사, 판매 어떤 그런 상황들이 어려워서 물건을 주문도 못했고 판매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헝가리 업체가 어, 이 계약서의 내용대로 우리는 어, firm order를 당신들이 지키지 못했으니 이 부분에 대한 손해배상을 어, 해라. 그리고 어, 독점 판매에 대한 독점 계약도 파기하겠다. 그런 내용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준거법이나 관할법도 모두 헝가리로 되어 있던 거예요. 이제 그렇게 돼서 분쟁을 이제 해결하려면 헝가리에 있는 법원에 가서 해결을 해야 되는 정도로 굉장히 계약서 검토를 엉터리로 하- 했던 경우겠죠. 그래서 반드시 이제 계약서 초안을 이제 검토를 하거나 약정을 하시기 전에 꼭 무역협회 키타 트레이드 프로를 통해서 뭐 간단히 검토를 하시거나 또는 또는 이제 저희 같은 이제 국제법무팀에 의뢰를 하셔서 계약서 검토는 이제 상담만으로도 가능합니다. 간단하게 이제 어, 이런 부분들은 어떨까요? 저런 부분은 어떨까요? 독소 조항이 어떨까요? 그런 정도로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이제 계약서를 같이 검토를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이제 중요한 사항들은 짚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꼭 참고를 하셔서 어, 어, firm order나 purchase order에 대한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비슷한 용어로 이제 Purchase Commitment라는 게 있습니다. 물품을 제공하는 판매자가 구매자에게 독점권을 주는 대신에 매년 정해진 물량을 구매하지 못할 경우는 남은 물품에 대한 금액에 뭐 어떤 일정한 양을 청구할 수 있는 조건. 어, 뭐 이렇게 이제 그만큼 제공할 수 있으니 구매하라고 설정한 어, 어떤 의무를 어, 만들어 놓는 거죠. 이제 firm order를 체결할 시 구입 계약 의무, Purchase Commitment라고 합니다. 이제 그런 조항들을 계약서에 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제 수출자 입장에서는 이제 Purchase Commitment를 통해서 굉장히 안전적, 안정, 안정적인 수익 창출을 할 수 있는, 이제 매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조항들이 생기는 거겠죠. 어, 당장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이 정도는 팔아, 팔 수 있을 것 같아. 예를 들어 우리가 수출자의 입장이라면 예를 들어 뭐 중국에 우리의 이제 한국에서 제조한 물건을 판매를 하려고 한다. 그때 이제 Purchase Commitment에 어, 최소한 뭐 어, 이 물건을 뭐 백 개는 꼭 판매를 하겠습니다라고 이제 계약 약정을 했습니다. Purchase Commitment를 통해서 계약 구입 계약 의무를 아예 부과를 시켰습니다. 그러면 중국에 있는 업체는 당연히 이제 그러한 그 물량을 소화를 할 수 있도록 어, 꼭 구입을 해야 되는 의무가 생기는 거니까 이제 우리 한국 업체 수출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정적인 이제 판매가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계약을 하는 게 이제 당사자들의 입장에 따라서 어, 이 Purchase Commitment, Firm Order, 뭐 Purchase Order 이런 것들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굉장히 다양하고 그리고 이제 차별적인 계약서 검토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이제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그 계약서 검토는 뭐 국제계약서, 무역계약서, 영문계약서 이런 내용들이 저희가 이제 샘플들도 굉장히 많고 여러 가지 사례가 굉장히 많다고 보여집니다. 이제 무역거래, 무역협회 상담도 어 저희가 진행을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중재까지 가는 그런 계약서 분쟁의 어 계약 분쟁의 그런 상황들, 그리고 뭐 내용 증명만으로도 이제 합의를 이루어지게 하는 경우, 뭐 계약 협상을 하는 경우, 계약 분쟁이 일어났는데 뭐 그 이제 협상을 통해서 합의를 이끌어내는 경우, 뭐 조정을 하는 경우, 여러 가지 다양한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업무에 대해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거 같습니다. 계약서를 작업할 때, 작성할 때 처음에 첫 단추를 잘 끼우는 것. 그러니까 계약서 검토를 하- 제대로 해서 독소조항을 잘 이제 빼고 우리한테 유리할 수 있게끔 계약서 작업을 하- 해서 약정을 하고 체결을 하는 그런 경우들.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어, 나는 계약서를 썼는데 이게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검토를 하셔야죠. 근데 계약서가 없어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purchase order라든가 firm order라든가 어떤 이제 선적 서류라든가 이런 내용들을 봐서 계약서, 약정의 내용을, 상황을 우리가 살펴봐서 분쟁의 어떤 요소들을 이제 어, 검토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어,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중 국제법무팀이 이제 십 년 이상 이런 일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락을 주시면 상담을, 친절한 상담을 해드리고 계약서 검토라든가 이제 작성 이런 내용들은 이제 저희가 전문 분야니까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이제 무역 거래, 무역 거래에 필요한 이제 무역 용어들, firm order, purchase order 또는 이제 Purchase Commitment 관련된 이제 계약서 어, 조항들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